삼 분 성경 상식, 성경 에이에스엠알. 여러분, 타인을 용서하지 못해 힘드신가요? 용서란 무엇일까요? 베드로가 주님께 물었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그것은 끝까지 용서하라는 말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으로는 용서가 되지만 머리로는 이성으로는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누가 잘못하고 잘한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용서를 하고 용서를 하지 못했는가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하지 않은 만달란트 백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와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도 우리 죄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용서를 하지 않으면 타인은 아무렇지 않지만 나 자신은 고통이 상처가 되어 내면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내면이 미움으로 파괴가 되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용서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용서는 필요한 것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누가 잘못하고 잘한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용서를 하고 용서를 하지 못했는가가 중요합니다. 주님은 잘못한 게 없는데 우리를 대신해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예수님의 크나큰 큰 은혜를 입은 우리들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하지 않을까요?